여러분, 누군가를 도우며 나눔의 기쁨을 느낀 적 있나요? 나눔은 단순히 물건을 주는 행위가 아니라 마음을 열어 타인을 돕는 삶의 실천입니다. 2500년 전 부처님은 이런 나눔과 도움의 가치를 삶과 가르침으로 보여주셨습니다. 시달파국의 태자 고타마 싯다르타에서 깨달음을 얻은 부처님으로 거듭난 그는 제자들과 상가를 이루며 자비와 사랑으로 사람들을 도왔죠. 그의 가르침은 오늘날 우리에게도 나눔을 통해 타인을 돕는 삶의 깊은 의미를 일깨웁니다. 부처님의 삶을 따라가며 도움 주기에 따뜻하고 구체적인 순간들을 함께 들여다보는 시간을 가져볼까요? 부처님은 자비로운 나눔의 손길로 많은 이들을 도우셨습니다. 어느 날 부처님이 제자들과 함께 먼 길을 걷다 한 작은 마을에 들렀을 때였습니다. 마을 입구에서 한 노인이 비쩍 마른 몸으로 땅바닥에 앉아 떨고 있었어요. 그의 옷은 해져 있었고 얼굴은 굶주림으로 창백했죠. 마을 사람들은 바쁘게 오가며 그를 외면했지만 부처님은 걸음을 멈추고 노인에게 다가가셨습니다. 배고프세요? 부처님이 부드러운 목소리로 묻자 노인은 힘없이 고개를 끄덕이며 말했어요. 며칠째 아무것도 못 먹었어요. 다들 저를 잊었나 봐요. 부처님은 제자들에게 자신의 몫인 쌀 한 줌과 채소를 가져오라 하셨고 노인 앞에 앉아 직접 건네셨어요. 이걸 드세요. 당신이 배고프면 제 마음도 아픕니다. 노인은 떨리는 손으로 쌀을 받아 입에 넣었고 채소를 씹으며 눈물을 흘렸어요. 젊은이, 당신 덕에 살았어요. 이렇게 따뜻한 마음을 처음 느껴봤어요. 부처님은 미소 지으며 대답하셨죠. 자비는 나눔으로 시작됩니다. 당신이 살아야 저도 기쁩니다. 또 다른 날 부처님이 제자들과 강가를 걷고 있을 때였습니다. 한 젊은 어머니가 강둑에 앉아 아픈 아이를 품에 안고 흐느끼고 있었어요. 아이는 열에 들떠 숨을 헐떡였고 어머니는 절박한 목소리로 중얼거렸죠. 아이가 이대로 죽을까 봐 무서워요. 약도 없고 먹을 것도 없어요. 부처님은 그 소리를 듣고 다가가 어머니를 위로하셨어요. 제가 도울 수 있다면 돕겠습니다. 마음 놓으세요. 그는 제자들에게 근처 샘에서 깨끗한 물을 떠오라 하셨고 직접 아이의 이마를 적셔 열을 식혔어요. 그러고 나서 부처님은 제자들과 함께 약초를 찾아 어머니에게 건넸습니다. 이걸 끓여 아이에게 먹이세요. 어머니는 약초를 받아 아이에게 먹였고 몇 시간 후 아이가 숨을 고르며 잠들자 무릎을 꿇고 말했어요. 당신은 제 생명을 구했어요. 가족 같은 마음이네요. 부처님은 따뜻하게 대답하셨죠. 고통받는 이를 돕는 건 자비의 첫걸음입니다. 아이가 살아나니 저도 기쁘네요. 이런 나눔의 손길은 부처님의 삶 곳곳에서 빛났습니다. 한 번은 비가 억수같이 내리는 날, 부처님이 제자들과 길을 가다 다친 거지를 발견했어요.
거지는 발에 찔린 상처 때문에 비를 맞으며 신음하고 있었죠. 마을 사람들은 비를 피해 달아났지만 부처님은 멈춰서서 제자들에게 말했어요. 저 사람을 비를 피할 곳으로 옮기자. 제자들은 나뭇가지로 임시 거처를 만들고 부처님은 자신의 겉옷을 벗어 거지에게 덮어주셨어요. 그는 상처를 닦아주며 말했어요. 이제 따뜻해질 거예요. 거지는 감동받아 눈물을 흘리며 말했어요. 왜 저 같은 사람을 돕나요? 전 아무것도 줄 게 없는데. 부처님은 대답하셨죠. 당신이 따뜻해지면 그게 제 기쁨이에요. 거지는 회복 후 마을로 돌아가 사람들에게 말했어요. 그 스승님 덕에 다시 살아갈 힘이 생겼어요. 부처님의 자비로운 나눔은 이렇게 고통받는 이들의 삶에 빛을 비췄습니다. 부처님과 제자들은 상가에서 나눔의 공동체를 실천했습니다. 상가는 단순히 수행자들이 모인 곳이 아니라 서로 돕고 나누는 가족 같은 공동체였어요. 어느 날 상가의 한 젊은 제자가 병에 걸려 쓰러졌습니다. 그는 열이 나고 기력이 없어 침상에 누워 있었죠. 다른 제자들은 곧바로 물을 떠오고 약초를 구해 그의 이마를 적시며 밤새 돌봤어요. 한 제자가 그의 손을 잡고 말했어요. 너 혼자 아프지 않아. 우리 다 같이 이겨내자. 부처님은 이 모습을 보시고 제자들을 모아 말씀하셨죠. 너희가 서로를 돕는 건 상가의 힘이다. 한 사람의 아픔을 나누면 모두가 강해진다. 제자들은 이 가르침을 새기며 음식을 나누고 찢어진 옷을 함께 꿰매며 어려운 일을 서로 짊어졌어요. 예를 들어 한 번은 상가가 먼 길을 여행 중에 먹을 것이 떨어진 날이 있었습니다. 배고픔에 지친 제자들이 부처님께 말했어요. 스승님, 더 가기 힘들어요. 부처님은 제자들과 함께 근처 마을로 내려가 조용히 구걸을 시작했어요. 그는 쌀 한 줌과 채소 몇 뿌리를 모아 돌아와 모두에게 공평히 나눠주셨어요. 이걸 함께 먹자라며 부처님은 먼저 한 입 베어 물었고 제자들도 배고픔을 잊고 웃으며 밥을 먹었어요. 한 제자가 감동받아 말했어요. 스승님, 이렇게 나누니 배고프지 않아요. 부처님은 대답하셨죠. 나눔은 우리를 살게 한다. 한 사람의 배고픔이 모두의 배고픔이다. 또 다른 날 상가에 새로 입문한 제자가 있었습니다. 그는 가난한 집 출신이라 얇은 옷 한 벌만 가지고 왔어요. 추운 밤이 되자 그는 잠을 이루지 못하고 몸을 떨었죠. 선배 제자들이 이를 보고 자신의 담요를 건네며 말했어요. 여기선 다 같이 살아요. 이거 덮고 자. 새 제자는 담요를 받아 덮고 따뜻함에 눈물을 흘리며 말했어요. 여기선 다들 형제 같아요. 처음으로 집 같은 느낌이 들어요. 부처님은 이 모습을 보시고 제자들을 불러 말씀하셨죠. 상가는 나눔으로 하나가 된다.
너희가 서로를 돕는 마음이 상가를 지킨다. 한 번은 제자 아난다가 부처님께 물었어요. 스승님, 왜 우리는 가진 걸 나누나요? 혼자 가지면 더 편하지 않나요? 부처님은 강가를 가리키며 대답하셨죠. 물이 흐르며 다른 곳을 채우듯 나눔은 우리를 풍요롭게 한다. 고인 물은 썩지만 흐르는 물은 맑다. 아난다는 그 말을 새기며 동료들과 더 자주 나눴고 상가는 점점 더 따뜻한 공동체로 자라났습니다. 상가의 나눔은 세상 곳곳에 퍼져 많은 이들에게 희망을 주었어요. 부처님은 보시로 타인을 살리는 가르침을 주셨습니다. 보시는 불교에서 나눔을 뜻하는 중요한 덕목으로 물질뿐 아니라 마음까지 나누는 행위예요. 어느 날 한 부자가 부처님을 찾아와 고민을 털어놨어요. 스승님, 제가 가진 재물이 많아요. 근데 어떻게 써야 할지 모르겠어요. 부처님은 그를 밭으로 데려가 농부가 씨를 뿌리는 모습을 보여주셨어요. 저 농부가 씨를 뿌리면 열매가 자라 많은 이가 먹고 산다. 내 재물도 그러하다. 나누면 생명이 자란다. 부자는 그 말을 듣고 마을로 돌아가 굶주린 이웃들에게 쌀 한 포대를 나눠줬어요. 한 아이가 쌀을 받아 밥을 먹고 환하게 웃자 부자는 부처님께 돌아와 말했어요. 스승님, 보시가 저를 행복하게 했어요. 아이들 웃음이 제 재물보다 값지네요. 부처님은 대답하셨죠. 나눔은 주는 이와 받는 이 모두를 살린다. 내 마음이 열리니 참된 부자가 됐다. 또 한 번 부처님이 제자들에게 보시에 대해 설하신 날이 있었습니다. 상가에서 제자들이 모여 부처님의 가르침을 듣고 있었죠. 부처님은 한 손에 쌀 한 줌을 들고 말씀하셨습니다. 너희가 가진 작은 것이라도 나누면 그건 큰 도움으로 자란다. 이 쌀 한 줌이 한 사람의 배고픔을 덜어줄 수 있다. 한 제자가 그 말을 듣고 자신의 몫인 빵 한 조각을 굶주린 마을 아이에게 건넸어요. 아이는 빵을 받아먹고 미소 지으며 고마워요 라고 했죠. 제자는 부처님께 돌아와 말했어요. 스승님, 제가 더 배부푸네요. 빵을 먹은 것도 아닌데 기뻐요. 부처님은 미소 지으며 말씀하셨죠. 보시는 마음을 열고 고통을 덜어준다. 내가 나눈 빵은 아이의 배고픔을 채웠고 내 마음을 채웠다. 법구경에서 부처님은 선을 행하면 선이 돌아온다고 하셨는데 이는 나눔이 타인을 돕는 동시에 자신에게도 평화를 가져옴을 보여줍니다. 한 마을에서 부처님이 보시를 실천하라 설한 적이 있었습니다. 그 마을은 가난한 이들이 많아 늘 굶주림에 시달렸어요. 부처님은 마을 사람들을 모아 말했어요. 너희가 가진 걸 조금씩 나눠보라. 그러면 모두가 산다. 한 농부가 쌀 한 줌을, 한 어머니가 채소 몇 뿌리를 내놓았고 곧 사람들이 음식과 옷을 모아 가난한 이웃들에게 나눴습니다. 마을 광장은 웃음과 이야기 소리로 가득 찼고 한 어른이 부처님께 무릎 꿇고 말했어요. 스승님의 가르침이 우리를 살렸어요. 배고프던 아이들이 웃고 있어요.
부처님은 대답하셨죠. 보시는 작은 씨앗이지만 큰 나무로 자라 모두를 돕는다. 이 마을은 그 후 나눔을 실천하며 더 풍요로워졌습니다. 부처님은 고통 속에서 빛나는 도움을 주셨습니다. 어느 날 한 마을에서 가뭄이 심해 농사가 망가졌습니다. 사람들은 굶주림에 지쳤고 아이들은 배고프다고 울었어요. 부처님은 제자들과 함께 그 마을로 가 물을 깃는 일을 시작했어요. 제자들은 땡볕에서 물통을 날랐고 부처님은 농부들과 함께 밭을 살피며 도왔습니다. 한 농부가 땀을 닦으며 물었어요. 스승님, 우리가 이렇게 굶는데 왜 도우세요? 우리랑 상관없잖아요. 부처님은 대답하셨죠. 내 고통이 네 고통이다. 돕지 않으면 제 마음이 아프다. 제자들은 물을 날라 밭을 적시고 마을 사람들은 감동받아 말했어요. 당신들 덕에 희망이 생겼어요. 아이들이 다시 웃네요. 부처님은 말씀하셨죠. 고통받는 이를 돕는 건 자비의 실천이다. 너희가 살아야 세상이 산다. 또 한 번 부처님이 제자들과 길을 가다 다친 사람을 만난 날이 있었습니다. 그는 다리가 부러져 길가에 쓰러져 있었고 피가 흐르는 상처 때문에 신음하고 있었어요. 지나가는 사람들은 그를 피해 갔지만 부처님은 멈춰서서 제자들에게 말했어요. 저 사람을 도와야 한다. 제자들은 나뭇가지를 모아 들것을 만들고 그를 나무 그늘로 옮겼어요. 부처님은 자신의 옷자락을 찢어 상처를 감싸고 물을 떠다 주며 말했어요. 이제 괜찮아질 거예요. 그 사람은 눈물을 흘리며 물었어요. 왜 저 같은 일을 도우세요? 전 아무것도 드릴 게 없는데. 부처님은 대답하셨죠. 내가 아프면 나도 아프다. 돕는 건 당연하다. 그는 회복 후 마을로 돌아가 사람들에게 말했어요. 그 스승님과 제자들이 저를 살렸어요. 세상에 이런 사람이 있다니. 부처님은 고통 속에서 타인을 돕는 삶을 몸소 실천하셨습니다. 부처님은 사랑으로 나눔을 실천하셨습니다. 어느 날 한 거지가 상가에 찾아와 먹을 것을 구걸했어요. 그는 더러운 옷을 입고 굶주린 얼굴로 서 있었죠. 부처님은 제자들과 함께 그를 안으로 초대해 밥을 차려줬습니다. 제자들이 쌀과 채소를 모아 밥을 지었고 부처님은 직접 거지 앞에 놓아주셨어요. 제자들이 물었죠. 스승님, 왜 낯선 이에게도 이렇게 하나요? 우리 먹을 것도 넉넉지 않은데. 부처님은 대답하셨죠. 사랑은 모든 일을 가족으로 만든다. 그가 배고프면 우리도 배고프다. 거지는 밥을 먹으며 눈물을 흘렸고 말했어요. 여기선 저도 사람 같아요. 처음으로 따뜻함을 느꼈어요. 부처님은 사랑이 나눔의 뿌리임을 보여주셨습니다.
또 한 번 부처님이 마을에서 차별받는 사람들을 만난 날이 있었습니다. 그들은 낮은 계급이라며 마을 밖에서 쫓겨난 이들이었어요. 부처님은 그들을 상가로 초대해 함께 밥을 먹었어요. 제자들이 음식을 나눠주고 부처님은 그들과 이야기를 나눴습니다. 마을 사람들은 놀라며 말했어요. 왜 저런 이들과 어울리세요? 부처님은 대답하셨죠. 사랑은 경계가 없다. 모두가 내 형제다. 그들은 눈물을 흘리며 말했어요. 스승님, 당신 덕에 살아갈 힘이 생겼어요. 화엄경에서 모든 존재는 연결되어 있다는 가르침처럼 부처님은 사랑으로 나눔을 실천하며 타인을 도우셨습니다. 부처님은 나눔이 업의 선한 열매로 이어진다고 설하셨습니다. 어느 날 한 제자가 부처님께 물었어요. 스승님, 제가 가진 걸 왜 나눠야 하나요? 저만 가지면 더 편하지 않나요? 부처님은 그를 밭으로 데려가 농부가 씨를 뿌리는 모습을 보여주셨어요. 좋은 씨를 뿌리면 좋은 열매가 자란다. 나눔도 그러하다. 내가 선을 뿌리면 선이 돌아온다. 제자는 그 말을 듣고 자신의 몫인 빵을 아픈 동료와 나눴어요. 며칠 후 동료가 회복해서 제자를 도왔고 제자는 부처님께 말했어요. 스승님, 나눔이 제게 돌아왔어요. 동료가 저를 도와줬어요. 부처님은 대답하셨죠. 업은 내가 한 선을 되돌려준다. 나눔은 너와 모두를 살린다. 또 한 번 한 마을 사람이 부처님께 물었어요. 스승님, 제가 나눠주면 손해 아닌가요? 제 재물이 줄잖아요. 부처님은 그를 강가로 데려가 물을 가리키며 말했어요. 물이 흐르며 다른 곳을 살리듯 나눔은 너를 더 풍요롭게 한다. 고인 물은 썩지만 흐르는 물은 생명을 준다. 그는 마을로 돌아가 가난한 이웃에게 쌀 한 포대를 나눴어요. 며칠 후 그 이웃이 감사의 의미로 채소를 가져왔고 그는 부처님께 말했어요. 스승님, 업이 제 삶을 바꿨어요. 나눔이 이렇게 돌아오다니. 부처님은 업의 선한 순환을 통해 나눔의 가치를 구체적으로 가르치셨습니다. 부처님은 마음 챙김으로 타인을 돕는 지혜를 주셨습니다. 어느 날 한 제자가 부처님께 물었어요. 스승님, 누가 도움을 필요로 하는지 어떻게 아나요? 다 도울 순 없잖아요. 부처님은 그를 나무 아래 앉히고 명상을 가르치며 말했죠. 숨을 느끼며 주위를 보라. 마음 챙김이 필요를 알려준다. 제자는 명상에 들었고 동료가 조용히 아파하는 걸 알아챘어요. 그는 물을 떠다 주며 말했어요. 내가 아픈 줄 몰랐어. 이거 마셔. 동료는 감사하며 물을 마셨고 제자는 부처님께 말했어요. 스승님, 마음 챙김이 저를 열었어요. 또 한 번 부처님이 마을에서 한 여인을 만난 날이 있었습니다.
그녀는 조용히 울며 길가에 앉아 있었어요. 부처님은 그녀의 마음을 느끼고 다가가 부드럽게 물었어요. 무엇이 너를 아프게 하니? 그녀는 흐느끼며 대답했죠. 아들이 아파서 며칠째 먹지 못해요. 부처님은 제자들과 약초를 구해 끓여줬고 아들이 회복하자 그녀는 말했어요. 스승님, 당신이 제 아들을 구했어요. 부처님은 말씀하셨죠. 마음 챙김은 타인의 아픔을 보게 한다. 부처님은 중도에서 균형 잡힌 나눔의 길을 보여주셨습니다. 어느 날 한 제자가 부처님께 물었어요. 스승님, 다 주면 제가 없어져요. 어떻게 나눠야 하나요? 부처님은 나무를 가리키며 말했죠. 너무 주면 뿌리가 약해지고 안 주면 말라 죽는다. 중도에서 나눠라. 제자는 자신의 몫을 절반만 동료와 나눴고 자신도 챙겼어요. 그는 부처님께 말했어요. 스승님, 중도가 저를 살렸어요. 또 한 번 한 부자가 다 나눠야 하나요? 라고 물었어요. 부처님은 내가 지치지 않게 나눠라고 하셨죠. 부자는 재물의 일부를 가난한 이들에게 나눴고 마을과 자신의 삶이 모두 나아졌어요. 그는 말했어요. 스승님, 균형이 나눔을 빛나게 했어요. 부처님은 제자들과 함께 나눔의 유산을 남기셨습니다. 어느 날 제자들이 굶주린 마을을 도왔어요. 그들은 쌀과 채소를 모아 밥을 지어 나눴고 부처님은 이를 칭찬하며 말했어요. 너희 나눔이 세상을 돕는다. 제자들은 이 가르침을 이어갔고 한 제자는 말했어요. 스승님, 나눔이 우리 유산이에요. 부처님의 열반은 나눔의 완성을 보여줍니다. 열반에 들며 부처님은 제자들에게 말했어요. 내가 준 사랑을 나누며 살아가라. 제자들은 그의 가르침을 따라 나눔을 실천했고 아난다는 말했어요. 스승님의 열반이 나눔으로 이어졌어요. 부처님의 가르침은 오늘도 나눔으로 타인을 돕는 삶을 일깨웁니다. 여러분도 작은 나눔으로 누군가를 도와보세요. 부처님의 지혜가 그 길에 함께할 거예요.